매일 뉴스도 보고 공부도 하는데 투자만 하면 이상하게 손실이 납니다. 정보는 충분한데 계좌는 늘 답답합니다. 이유는 지식이 아니라 습관과 기준에 있었습니다. 아는 것과 지키는 것 사이에는 생각보다 큰 간극이 있습니다. 이 차이가 결국 누구는 부자가 되고 누구는 깡통이 되는 이유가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망한 투자자들이 가볍게 넘겼지만 실제로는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일곱 가지 명언을 전합니다. 첫 번째, 모르는 비즈니스에 투자하지 마라. 피터 린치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눈에 보이는 기업에 집중했습니다. 아내가 슈퍼마켓에서 고른 브랜드, 아이들이 사달라고 조르는 장난감, 스스로 매일 쓰는 물건, 모두가 복잡한 투자 전략을 말할 때 피터 린치는 직접 이해할 수 있는 회사에만 돈을 맡겼습니다. 실제로 그는 자신이 모르는 기술주나 복잡한 구조의 기업은 과감히 외면했습니다. 투자란 결국 내가 확신할 수 있는 길에만 내 자산을 싣는 일입니다. 주변에서 추천받았다고 혹은 언론에서 떠든다고 이해하지 못한 기업에 투자하면 결국 위기에서 버틸 수 없습니다. 투자에서의 첫걸음은 나는 이 회사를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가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십 년 투자할 종목이 아니면 하루도 쳐다보지 마라. 워렌 버핏은 좋은 기업을 골라 오랜 시간 지켜보는 힘이 진짜 부의 본질임을 증명했습니다. 아이티 열풍이 몰아칠 때도 그는 코카콜라, 질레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처럼 오랜 세월 관찰한 회사를 선택했습니다. 반짝이는 유행이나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일상에서 진가를 확인한 기업만을 믿었습니다. 실제로 닷컴 버블 때 수많은 투자자가 기술주에 몰려 손실을 봤지만 버핏은 모르는 분야는 철저히 배제했습니다. 긴 시간을 견딜 수 있는 회사를 찾는 것, 단기 소음에 휘둘리지 않는 인내, 그 모든 것이 복리 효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눈앞의 주식 가격보다 십 년 뒤에도 사랑받을 회사를 고르는 것이 장기 투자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 감정이 들어가면 돈은 나가게 된다. 찰리 멍거는 투자에서 감정이 개입되는 순간 모든 계획이 무너진다고 경고합니다. 시장이 급락할 때 두려움에 손을 떼고 잠깐 반등하면 탐욕에 이끌려 추격 매수에 나서는 일. 실제로 이천이십 년 팬데믹이 닥쳤을 때 패닉 셀링을 한 투자자들은 반등장에서 더 큰 기회를 잃었습니다. 반면 원칙을 지킨 사람들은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지키기 힘든 원칙은 감정의 통제입니다. 숫자를 보는 눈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힘이 계좌를 지키는 진짜 자산이 됩니다. 네 번째, 두려움이 최고조일 때 기회가 시작된다. 하워드 막스는 시장이 가장 두려울 때 진짜 기회가 숨어 있다고 말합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모두가 주식을 팔 때 일부 투자자는 오히려 담담하게 매수에 나섰습니다. 그들은 공포 속에서 싸게 산 자산이 몇 년 뒤 두세 배로 불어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두려움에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그 한가운데에서 기회를 읽어내는 용기, 시장의 소음보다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차분함, 바로 그 자세가 장기적으로 부를 만듭니다. 다섯 번째, 시장 예측은 무의미하다. 조지 소로스는 누구도 시장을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음을 인정했습니다. 뉴스와 전망, 소문에 흔들리며 미래를 맞추려 애쓰기보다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유연함이 투자자의 생존력입니다. 실제로 소로스 자신도 시장의 흐름에 따라 전략을 바꿨고 계획이 틀렸을 때는 재빨리 대응했습니다. 예측이 맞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핵심은 흔들림 속에서 나만의 기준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투자의 성공은 타이밍보다 기다림에 있다. 짐 로저스는 최고의 수익은 기다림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급한 매매로 손실을 내는 대신 시간의 흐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인내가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천십 년 비트코인 초창기에 소수의 투자자만이 묵묵히 기다렸고 그 대가는 상상도 못할 성과로 돌아왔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수익에 흔들리기보다 오래 기다릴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것, 그것이 곧 성공의 씨앗입니다. 일곱 번째, 대부분의 투자자는 시장을 이기지 못한다. 존 보글은 시장을 이기려는 시도가 오히려 패배로 이어진다고 보았습니다. 많은 액티브 펀드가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 수익률을 넘지 못했습니다. 꾸준히 시장 전체를 따라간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더 나은 성과를 냈습니다. 시장을 예측하거나 앞서려는 욕심보다 전체 흐름을 받아들이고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실제 부를 만들어냅니다. 주식 시장에는 늘 유혹과 소문, 두려움이 반복됩니다. 정보는 넘치지만 계좌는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유. 그 모든 해답은 단순한 명언과 원칙, 그리고 오래 지키는 습관에 있습니다. 투자의 길은 생각보다 외롭고 고독합니다. 긴 시간 동안 원칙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는다는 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시장에 흔들리고 주변의 소문에 마음이 약해질 때도 많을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단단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거장들의 촌철살인 한마디가 때로는 긴 터널을 버티게 해주고 막막한 시장 앞에서도 다시 중심을 잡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마지막에 웃는 사람은 가장 평범한 원칙을 가장 오래 지켜낸 투자자입니다. 우리의 계좌에도 이 한 줄의 기준이 깊이 새겨지길 바랍니다.